네. 아, 안녕하세요. 뮤지컬 모리스의 마지막 여정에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음, 저는 오늘 뮤지컬 모리스에서 모리스 역할을 맡은 마지막 공연의 엠씨 김기택입니다.
엠씨 잘 부탁드려요.
네. 네. 음. 아, 삼월 칠일 조금 쌀쌀한 봄에 시작된 뮤지컬 모리스가 푸르른 녹음이 가득한 오월 벌써 끝을 맞게 되었습니다. 아, 그 삼 개월 동안, 행복했던 삼 개월 동안 함께했던 우리 배우들의 인사와 마지막 공연 소감을 들어볼까요? 음, 먼저 클라이브 박정원 배우님.
네, 안녕하세요. 뮤지컬 모리스에서 클라이브를 연기했던 박정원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우선 감사한 분들 너무 많죠. 그래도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항상 상주 스태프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공연이 꽤 긴데도 불구하고 혼자서 끝까지 책임을 져서 이렇게 좋은 공연 안전하게 할 수 있게 해주신 상주 스태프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아, 그리고 아, 생각을 좀 했는데 어, 우리에게 더 많은 여름과 우리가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. 어, 이 녹음이 푸르른 이 시기에 끝나서 녹음이 한창일 여름일 때 꼭 기억이 났으면 좋겠는 공연이고, 또 내년 또 녹음이 푸르러질 때 또 기억이 나는 공연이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그 공연을 우리가 함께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꼭 다음 시즌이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그때도 우리가 함께 이 모리스를 즐기셨으면, 즐기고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도 들판을 달리는 그 한껏 그 자유를 꼭 느끼시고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. 저도 그렇게 살고 싶고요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여기 객석을 꽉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하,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음, 제가 이렇게 여기 무대에 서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다 관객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이니까요. 그동안 모리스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렸고, 하, 뭐가 하고 싶은 말이 되게 많았는데 막상 오니까 사실 긴 말이 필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그동안 음, <laughs> 진심으로 감사했다는 말씀 드립니다. 그럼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무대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요. 아, 너무 너무 좋아서요. <laughs> 그 다음 알렉 정지우 배우님.
네, 어, 안녕하세요. 정지우입니다. 어, 네. 이렇게 모리스란 작품이 세상에 처음 나왔는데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완성시켜 주셔서 어, 공연하는 기간 동안 너무너무 행복했던 시간들이었던 것 같고 그 노력을 조금이나마 알아주시, 알아주신 관객분들이 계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어, 이 모리스라는 공연을 하면서 저는 이 알렉이라는 인물처럼 용기가 많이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알렉을 연기하면서 이 친구한테 되게 용기를 많이 얻었거든요.
음.
그래서 관객분들도 이 작품이 끝나더라도 용기가 필요한 순간이 온다면 알렉이나 모리스나 클라이브는 좀 없긴 하지만 <laughs> 장난입니다. 어, 아니, 문을 닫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 거니까요. 네, 그런, 어, 이 기억을 꺼내셔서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감사하다는 인사를 꼭 드리고 싶고, 아, 근데 제가 평소에 표현을 잘 못해서 이 자리를 빌려서 다시 한번 진짜 꼭 드리고 싶고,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. 이 작품을 준비하면서. 그래서 음, 아, 그냥 가기에는 너무 아, 아쉬우시죠?
없네?
눈물을 훔치시는 건가요? 네, 그냥 가기엔 너무 아쉬우니까 저희 예쁜 사진 많이 많이 남길 수 있게 한번, 네, 포토타임을 네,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
아, 포토타임. 좋죠.
자, 그러면 여기 앞으로 먼저 가시죠.
음, 여기, 여기.
네. 어, 아니, 네.
아유, 돌아가면서 할, 할 거예요. 가운데.
왼쪽.
네, G, 음. 네. 에, 에. 어. 아, 자. 아, 아, 이게 엠씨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마지막이다 보니까 저도 계속 아, 이렇게 되네요. 아, 완벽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뮤지컬 모리스를 찾아주시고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음, 무수히 많은 선택 속에 놓인 세상의 많은 모-, 모리스들, 클라이브, 알렉들을 응원하며 진정한 자신을 만나고 사랑했던 삶에 대한 악장에 집중할 수 있길 어, 진심으로 저희들이 바라겠습니다.
알레.
여러, 여러분이 찾고자 한다면 모리스는 언제나 그 자리에 있을 것입니다.
오, 좋은 말이네.
지금까지 뮤지컬 모리스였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마지막 인사드리고 퇴장할까요?
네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조심히 가세요.
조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.